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에스아이에스엠에 들어간 개발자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SM 프로젝트를 이제 신입 때 SM 프로젝트를 들어가서 프로젝트를 하다가 음, 계약이 뭐 삼 년 뭐 이렇게 됐다고 해요. 그런데 다른 분들도 이런 질문 정말 많이 했어. 삼 년 동안 내가 SM 한 가지 업무만 하면 내가 만약에 에스아이를 갔을 때 내가 적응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에스아이를 가서 처음부터 에스아이를 가서 좀 굴러먹으면 음, 어딜 가나 어, 자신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어, 웹 개발자, 원래 저 어플리케이션 했다 그랬잖아요. Visual Basic 프로그래밍을 했었었는데 통계적 공정관리 시스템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래서 대학도 강의하러 다니고 막 그랬는데 내가 왜 강의를 해야 되는지 몰라. 뭐 아무튼 모 대학에서 어, 개발자인데 어, 회사에서 만드는 프로그램을 조교한테 교육을 시켜줬는데 그 사람이 해야 되는데 못하는 거야. 그래서 <laughs> 개발자가 직접 학생들한테 강의를 강의를 하는 거지 완전히. 음. 아무튼 그랬던 적이 있는데 어, 그 어플리케이션 하다가 웹 프로그래머로 전향을 하게 됩니다, 제가. 근데 운이 좋게도 저는 처음부터 저는 그때 당시에는 에스아이니 SM 이런 걸 몰랐어요. 어, 그래서 어, 프로젝트 들어왔는데 에스아이래. 어, 좋아. 나 그냥, 그냥 뭐든지 해야 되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하고 그냥 간 거예요. 가서 일을 하게 됐죠. 그 첫 프로젝트가 어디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대기업이었는데 어, 분양관리 시스템, 아, 금호건설, 금호건설 분양관리 시스템. 어, 거기에 가서 어, 일을 처음에 했어요. 에스아이로 나갔었죠. 그러다가 이제 태영건설로 가게 된 거야. 어, 태영건설로 가게 됐는데, 음, 거기서 일을 잘 했어요. 잘하고 잘 먹고 팔 개월 했나 십 개월 했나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했는데, 어, 프로젝트를 마치고 마쳤을 때 이제는 어, 갑자기 이제 태영건설에서 이제 개발자들 막 채용해 가려고 하는 거야, 막. 그래서 제가 소속돼 있는 회사에서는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못 들어가게, 입사를 못하게 막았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유지보수 계약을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뽑힌 거죠. 에스엠으로. 그래서 저는 회사에도 얘기했어요. 저는 퇴사하겠다. 저는 에스아이를 하려고 왔지 에스엠을 하고자 하는 생각은 일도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끝까지 SM 얘기를 해서 결국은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프리랜서를 전향을 하게 됐는데, 어, 에스아이가 뭔지 에스엠이 뭔지도 모르고 가서 이제는 잠깐 뭐 잠깐 일을 해보면은 이게 에스엠인지 에스아이인지 이제는 구분할 줄 알게 되죠. 그러면서 어? 에스아이를 연속 두 개를 했더니 어, 여기 개발 환경은 이렇고 그 아이비엠의 WebSphere라는 게 있는데 WebSphere를 썼었고 WebSphere? WebSphere, WebSphere, 어, WebSphere라는 거를 써서, 썼고 태영건설 가서 회사에서 만든 자체 에, 솔루션을 썼어요. 그렇게 해서 그때는 이제이비, 이제이비 기반이었는데 어, 그거를 써서 개발했습니다. 방, 이것만 얘기해도 두 개의 프로젝트 경험을 하게 된 거죠. 다양한 경험. 근데 처음부터 에스엠을 했으면 그냥 그것만 쭉 하는 거야. 오늘 저한테 이메일 보낸 이메일 사연을 안 읽어드렸지만 그냥 간단한 거야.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얘기인데 거기 보면은 에스엠으로 첫 직장에 들어갔는데 중견, 중견기업에 들어갔는데 SM 프로젝트에 들어갔는데 이게 삼 개월, 삼 개월 동안 아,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일을 하고 마치면은 에스아이를 가게 됐을 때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있었던 거죠. 있을 수밖에 없지. 삼 년 차가 됐어. 아니, 삼 년을 했으면 이제 사 년 차가 되는 거죠. 사 년 차가 됐을 때, 어, 프로젝트에 들어오면 사 년이면은 프로젝트 적어도 서너 개 했겠구나. 적게는 서너 개, 많게는 한 너댓 개 뭐 했겠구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정도 경력이면은 웬만한 거 시키면 다 할 줄 알 거다라는 생각에 이제 일을 시키게 되죠. 그래서 그 경력대가 정말 잘 팔리는 경력대예요. 근데 한 업무만 해봤다. 이러면은 또 말이 달라지죠. 어, 바로 다른 프로젝트에 갔는데 그 개발 환경을 적응을 못했다. 좀 문제가 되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고 두 개의 프로젝트를 마치고 세 번째 프로젝트는 이제 프리랜서로 전향, 전향해서 하나은행에 갔는데 이때 엑스인터넷이라는 걸 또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 완전히 새로운 프로젝트야. 경, 경력이 이제는 만 삼 년이 안 됐는데 프로젝트 세 개를 이렇게 긴 것만 한 거예요. 긴 것만. 이렇게 해서 디비도 되게 잘하고 이랬, 이랬었는데 아무튼 어, 그렇게 해서 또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됐고 그거 한 다음에 뭐 또, 음, Struts 프로젝트, 스프링 프로젝트, 뭐 넥사크로 프로젝트 뭐 이런 것들을 쭉 잘 하게 됐죠. 그랬습니다. 근데, 어, 지금 얘기 앞에, 어, 이 질문을 오늘 그 사연을 주신 우리 친구, 어, 친구라고 할게요. 어, 나하고 나이 차이가, 어, 띠동, 띠동갑 두 바퀴 돌고도 더, 더, 더 차이가 나는 것 같아. 아, 아무튼 이 친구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게 에스아이를 갈 수 있으면은 가서 힘들더라도 에스아이에, I에서 굴러먹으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정말로요. 힘들더라도. 어, 이 사연자의, 사연 친구의, 어, 이야기에 또 어떤 내용이냐면은, 근데 그 SI 프로젝트의 거리가 한 시간 반 거리. 참고로 저는 판교로 가는데, 판교 가는데 도어 투 도어로 편도, 저도 키가 제가 백팔십사예요. 백팔십사에 등치가 좋단 말이야. 다리, 어, 다리는 슛다리라 짧은데, 아무튼, 어, 걸음이 짜-, 저, 속도가 느리진 않아. 좀 빠른 편이에요. 저는 그냥 후딱후딱 그 이동하는 시간을 좀 아끼는 스타일인데, 아무튼 그래서 빠른 걸음으로 해서 한 시간 사십 분 걸려. 도어 투 도어로 사무실 내 자리에 앉, 앉기까지가 문 열고 가서. 그래서 한 시간 사십 분. 환승도 두 번, 세 번 하죠. 그래서 갔다가 한 시간 사십 분 가고 한 시간, 한 시간 사십 분 오고 하면은 세 시간 넘어가죠. 어, 이 생활을 육 년을 했습니다. 육 년. 할만하더라고. 적응이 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가게 되더라고. 음, 단 한 번도 지각을 한 적도 없고요. 어, 저는 참고로 아홉 시까지 출근이면 한 여덟 시 반 정도면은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웬만큼 지각을 하더라도 삼십 분이라는 캐파가 있어. 그래서, 어, 삼십 분보다 더 걸리면은 그, 그제서야 지각을 하는 거죠. 그거 아니면은 웬만해서는 지각을 거의 안 하는. 아무튼 그런 생활을 해서, 해서 할만했어요. 그래서 지금 사연자 같은 경우 에스아이를, 아, 에스엠을 조금 한 상태에서 이제 에스아이를 하게 되는데 거리도 멀다, 아, 이런 핑계 대지 마. 어, 그 회사 영영 다닐 것 같아? 안 그래. 이직한단 말이야 또. 그래야지 또 연봉도 팍팍 오르고. 어, 그래서, 음, 일단 굴러먹을 수 있을 때 굴러먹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 세 시간 이상 걸리는 그 이동 시간 동안 저는 어떤 걸 했냐면은 독서를 했어요. 저는 보시면 알겠지만 책 되게 많죠. 책 되게 좋아하는데 독서를 했어요. 그때 많게는 한 달에 여덟 권씩 읽었던 것 같아. 재밌는 책 읽으면은 중간에 남, 남들 담배 피러 나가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오후에 한 번씩은 나가서, 어, 막 책, 그 벤치, 근처에 벤치가 있어. 벤치에서 책 읽고 들어가고. 참고로 판교에서 책 읽고 있는데 누가 저 알아보고서 제 유튜브 댓글에다가 어, 저 봤어요. 빵형님 봤어요. <laughs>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어, 그래서 책을 또 읽고 해서, 어, 독서에 아주 그냥 많은, 음, 취미 활동을 하게 된 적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사연자 같은 경우 그 시간 동안 무엇을 할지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그 기간 동안 뭐 유튜브나 뭐 동영상 강의 있잖아. 이런 거를 시청해도 되고, 헤드셋 하나 딱 끼고 노이즈 캔슬 이런 거 하면 안 돼. 어, 아니면 골전도, 골전도 이어폰 이거 좋더라고. 소리 다 들으면서 뭐 나만 들리는 <laughs> 환청 들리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나는데, 어, 골전도 이어폰도 좋고 해서 위험하지 않게 하면서 그, 어, 뭔가 그 이동 시간을 좀 활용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렇게 해서 책을 많이 읽어가지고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책이 넘쳐나. 엄청 많아요, 책, 집에 책이. 그래서 에스아이를 그렇게 해서 어, 몇 년이고 프로젝트 몇 개를 하고 나면, 그러면 어, 내가 경력이 어느 정도 누적이 됐을 때 나는 어느 프로젝트 가도 그거에 대한 대응을 다 할 수 있게 되고, 이제는 어, 계속해서 다른 개발 환경을 이제 찾아다니게 되겠죠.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다 보면 어, 스프링이 있는데 이제 스프링 말고 또 다른 프로젝트가 나왔어. 뭐 서머라는 프로, 스프, 어, 프레임워크가 나왔어. 그러면 또 서머라는 걸 막 찾아다니면서 이제는 어, 보고서, 아, 내가 예전에 스프링 할 때 혹은 Struts를 할 때 이러한 기능들이 있었는데 서머에서는 어떤 게 있나, 뭐 이렇게 어, 한번 찾아볼 수도 있는 거고, 경험이 많아야지 가능한 거예요. 한 프로젝트에서 한 개의 프로젝트 경험만 갖고, 물론 그것만 갖고도 할 수도 있지. 근데 새로운 걸 저, 어, 접해보면서 어, 이런 거는 이러한 장점이 있고, 아, 이런 건 이러한 장점이 있구나. 반면에 이러한 단점들도 있구나. 이것도 경험을 할 수 있고, 프레임워크를 어떻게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아키라든가 공통 담당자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와, 여기는 정말 편하게 개발해놨다. 여기는 귀찮게 이런 이런 프로, 뭐 파일들을 막 만들어서 하게 만들어놨네. 불편하게 만들어놨네. 이런 것도 어, 경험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좀 어렸을 때, 체력이 빵빵한 좀 어렸을 때 좀 멀리도 다니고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거에 대한 불평불만은 하지 말고 경험을 많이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경험이 많아. 경험이 너무 많아서 이제 십 년 했어. 이제는 에스엠을 가도 괜찮아. SM 가서 거기서 이제 날아다니는 거지. 저 같은 경우 에스아이만 십 년 이상 하다가 SM 가서 책 쓰고 강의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시 SI 갔다가 이제는 이제 자사 이제 솔루션, 솔루션이 아니라 자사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데 여유가 없어. 그래서 강의도 뭐고 뭐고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여유가 없어. 오늘도 좀 더 앉아있다 왔는데 와서 뭐 내일 또 상가집 갈 일이 있고 해서 또 옷도 좀 사고, 예, 이렇게 시간 다 보내고 있는데, 어, 에스엠을 하게 됐을 때 정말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뭐 사건 사고가 안 터져! 그러면은 낮에도 온전히 내 시간이야. 지금 SM 하고 있으니까 알 거 아니에요. 시간이 많아요. 근데 지금은 뭘 몰라. 배워야 할 게 많은데 뭘 모르는데 시간 남아봤자 그 짜투리 시간, 그 짤막한 시간 동안 공부를 해봐야 얼마나 하겠어. 근데 SI 경험이 풍부하다면 그 공부하는 그 짜투리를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저는 그 시간을 이용해서 책을 썼다라는 거, 강의도 찍고, 어, 그랬습니다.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어, 이, 우리 이 사연자 친구의 선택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무슨 선택을 하든 응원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